샬롬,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. 우리 친구들 벌써 팔월 달이 되었어요. 선생님이 친구들 위해서 말씀 준비해 봤는데 같이 들어봐요. 나의 사랑, 나의 어여쁜 자야, 일어나 함께 가자. 아가서 이 장 십 절 말씀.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다 너무 예쁘고 사랑하셔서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말씀이에요. 우리 친구들 팔월 동안 같이 잘 외워봐요. 그러면 이번에는 선생님하고 손동작도 따라서 같이 해볼게요. 알겠죠? 다들 말씀 준비! 나의 사랑, 나의 어여쁜 자야, 일어나 함께 가자. 아가서 이 장 십 절 말씀. 아멘. 와, 우리 친구들 말씀 너무 좋죠? 짧고 쉬우니까 한 번 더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. 자, 말씀 준비. 나의 사랑, 나의 어여쁜 자야, 일어나 함께 가자. 아가서 이 장 십 절 말씀. 아멘. 와, 너무 잘했어요, 우리 친구들. 우리 친구들 팔월 한 달 동안 이 말씀 선생님하고 친구들하고 또 전도사님하고 잘 주일에 외워봐요. 알겠지요? 자, 그럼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에 또 만나요. 안녕!